우리가 할 말 다 하고 할 일 다 하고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은혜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제대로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도 바울과 같이 똑똑한 사람이 왜 그렇게 몸이 아파서 하나님 나 병 좀 고쳐주세요. 됐어. 세 번이나 이야기합니다. 세 번 다 됐어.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러면 나 일 못합니다. 그렇게 말할 수 없었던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어떤 것인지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성령의 강력한 인도하심을 압도되어 예레미야 선지자와 같이 내가 가서 이 예루살렘 남유다의 멸망을 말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자꾸 반대하고 듣기 싫어하는데 하나님 나 예루살렘 멸망하고 그리고 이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남유다가 멸망을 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거 이건 말하기 싫습니다. 나 말 안 할래요. 그렇게 하도 이 속에서부터 불이 타올라서 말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의 그런 심정이 복음을 가지고 로마까지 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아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아는 그런 인지감이 우리에게 있느냐 이 말이죠. 이걸 가지고 하나님을 인식하며 사는 사람과 그리고 교회 다니는 그냥 단순한 종교인과는 전혀 차이가 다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충성이라는 것은 죽기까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는 너희가 죽도록 충성하라고 했어요. 죽도록, 죽을 때까지 죽도록 충성하라는 것입니다. 참 감당이 안 되는 말이죠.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요, 다 감당 안 됩니다. 항상 기뻐할 수 있어요? 범사에 감사할 수 있어요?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도 감당 안 됩니다. 오리를 가고자 하는데 십리 가질 수 있어요? 오른뺨을 치는 자에게 왼뺨을 대줄 수 있어요? 겉옷을 달라는 자에게 속옷을 줄 수 있어요? 하나도 감당 안 됩니다. 심령이 가난할 수 있습니까? 애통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어요? 옷을 찢지 말고 가슴을 찢을 수 있습니까? 하나도 감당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없어지고 하나님이 나를 들어 쓰셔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들어서 쓰셔야 내가 숨도 쉴 수 있다. 그런 인식함이 내게 있지 않으면 신앙생활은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요. 우리가 장로면 뭐하고 권사면 뭐하고 안수집사면 뭐하고 목사면 뭐해요. 하나님의 의도대로 움직이지 않는 그 사람은 다 불충한 자들입니다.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의도대로, 성경에서 말씀하신 대로 의도대로 성경에서 말하는 그 무거운 일들을 우리가 해야 되는데 우리는 못한다 이 말입니다. 근데 그걸 하겠다고 나서는 자체가 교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가 맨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22절 쭉 맨 뒤에. 자, 시작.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아멘. 하나님, 내가 우리 교회에서 십일조 제일 많이 했어요. 하나님, 나 매일 기도했어요. 하나님, 나 예배 한 번도 안 빠졌어요. 내가 교회 다수사 일 다 했어요. 하나님, 내 나가서 이번에 선교도 하고 왔습니다. 나 이번에 간증 집회도 갔다 왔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 예수님은 뭐라고 하냐면 내가 너를 모른다라는 거예요. 왜? 네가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은 네가 할 수 없어. 하나님의 일은 아무리 적은 일이라 해도 네가 할 수 없어. 그 일은 무거운 일이야. 그것은 감당할 수 없는 일이야. 아무리 쉬운 글자 한 글자 한 글자 단어 하나 하는 일이라도 다 네가 할 수 없어. 하나님이 시켜야 하는 일이야. 그래서 하나님이 아니면 나는 숨조차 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할 때 나는 갈 것이고 하나님이 길이라고 할 때 나는 길 것입니다. 그 심정이 아니면 교회 안에서는 모든 일들은 다 내 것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책망받습니다. 오직 성령의 강력한 인도하심으로 해요. 오늘도 여러분을 이 자리까지 인도하신 이가 성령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깊숙이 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